대왕 바베큐 치킨 호이! 아, 어떡하면 좋아 이거. 거의 폭포 수준입니다, 여러분. 나 오늘 왜 이렇게 맛있니? 치즈 퐁듀와 대왕 바베큐 치킨 호이! 큐브 모양. 와, 대박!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대왕 바베큐와 불닭볶음면 그리고 치즈 퐁듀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는요, 칙필레 감자튀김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준비한 소스로는요, onion 소스 그리고 sweet chili 소스, 바베큐 소스 준비했고, 이 뒤쪽에는요, 단무지하고 우메보시하고 피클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콜라 좀 먹을게요. 제로 콜라. 짠! 오페라 같아. 너무 시원해. 막 흘리면서 먹어. 잠깐, 장작. 자, 일단은 치즈부터 바베큐하고. 와, 오늘 진짜 바베큐 오븐에다 구워서 그런지 빛깔이 미쳤습니다. 이거 치즈를 이거. 아, 어떡하면 좋아 이거. 거의 폭포 수준입니다, 여러분. 자, 덮어가지고 맛있게 잘 먹을게요. 어머어머, 이거 바로. 와, 치즈 엄청 고소한데, 어머, 아이스크림 같아.
와. 불닭이 약간 시간이 지나가지고 꾸덕해졌어. 한 방에 안 나오니까 가위로 좀 자를게요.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아. 불닭. 불닭 오랜만인가 나? 왜 이렇게 맛있냐? 더 끓여야겠다. 지야, 이거는 onion 소스에다 한번 찍어서 onion. 너무 맛있어. 치즈가 살짝씩 굳어서 제가 불을 아주 약하게 해놨거든요. 계속 이렇게 돌려 먹는 재미지. 이야. 와, 치즈랑 같이 먹으려니까 요거는 같이 위에 불닭볶음면이랑 약 들어줍니다. 어우, 자꾸 흘러내려. 너무 많이 했나봐. <laughs> 착착 올려서 자.
미쳤다. 와, 진짜 미쳤다. 여기 위에다가 쫙 올려서 와, 찰떡이야. 너무 찰떡이야, 너무 찰떡이야. 와, 조합이 미쳤는데? 덜렁거리는 거 먹어. 와, 이번에는 통으로 한번 찍어서. 이야, 이것도 와. 칼집을 내놓으니까 이 안에까지 익어가지고 너무 부드러워. 한번 또 덮어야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가지고 와서 같이 먹을게요. 그냥 이렇게 욕심 안 내고 이렇게. 너무 맛있잖아.
어머, 칙필레 있었어. 짠. 시간이 흘러서 좀 눅눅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감자튀김은 감자튀김이야. 와. 아, 이게 뼈가 여기 이렇게 붙어있구나. 발목 부분을 먹어볼게요. 굳으면 굳은 대로 좀 갈게요. <laughs> 왜냐면 그냥 먹어도 맛있으니까. 너무 맛있겠다 진짜. 자, 오, 살살. 이 뼈에 붙어있는 살이 제일 부드럽다. 안 잡혀. 확실히 튀김이랑 바베큐랑 차이가 엄청 부드러운 차이가 많이 나네. 나 오늘 왜 이렇게 맛있니? 치즈도 뭐 거의 다 먹었네. <laughs> 자, 뜯고 싶은 날.
와, 방망이다, 방망이. 이거 요물이야. 오늘 이렇게 대왕 바베큐하고 불닭볶음면 그리고 치즈퐁듀를 먹어봤는데요. 확실히 오븐에다 하는 게 훨씬 더 부드럽고 맛있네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젠 족발 대신 칠면조다.